안녕하세요, 뽀윤남매 도윤이.
안녕하세요, 뽀윤남매 하윤이에요.
하윤아, 그때 우리가 동대문 왕구거리에서 사왔던 말랑이들 있잖아. 그 말랑이들이 터지고 망가졌지.
<laughs> 난 두 개밖에 안 터졌는데.
얄미워!
괜찮아.
왜? 혹시 아빠가 사주신 해외 직구 말랑이?
그래 그래.
빨리 가보자. 그럼 뽀윤남매 고고싱!
뽀윤남매 고고싱.
따라라란 딴 딴딴따라.
따라라라라.
아주 귀한, 귀한 물건이 왔네요. 한번 이거를 엄마한테 까주라고 한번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짜잔! 우와, 이건 뭘까요? 우와, 이거 두 개 들고 나왔습니다.
이것 보세요. 한번 떨리는 마음으로 열어볼까?
아, 떨려.
오빠가 한번 먼저 열어볼게. 이건 뭐지? 아무것도 없는 글로벌스 같은 것 같은데 아닌가?
똑같은 거네. 근데 색이 다르네.
이렇게 두 개도 똑같은 거예요.
이번에는? 응? 이쪽에 안에는 여러 가지 색깔의 펜텔본 같은 게 들어있네.
똑같은 거.
우와, 이거는 완두콩이네. 내가 있었던 건데.
이거는 뭐지? 이건 뭔지 모르겠네. 큐브 같은 건가?
우와, 이건 엄마가 원했던 거. 우와, 엄청 여러 가지 색이네.
이거는 우리가 그때 샀던 완두콩인데 이건 좀 엄청 부드러워.
어? 한 개가 더 있었어. 응? 이건 얼굴을 먼저 봐야겠다. 어, 다 똑같은 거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네.
우와! 자, 여러분. 우와, 이렇게나 많이 사주시다니.
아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한번 똑같은 거 나눠볼까? 일단은 이거는 자석 같은데?
음,
네 이거 가지고 오빠 이거 가져도 돼?
그래.
하고 완두콩
음,
세 개 있는데
한 개는 엄마 줄까?
일단은 네 그거 가지고 오빠는 이거 가지고 이거는 엄마 아빠께 선물해드려야겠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이 젤리볼. 젤리 젤리.
빨리 하자.
자,
고마워.
미안해. 이건, 이건 색깔이 다른데.
두 개 두 개씩 나눌까?
그래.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나는 이거랑 이거.
아니, 한 개씩 골라야지.
아, 왜?
빨리 골라.
난 이거.
난 이거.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응.
대한민국!
난 연두색.
대한민국 색깔!
나도 연두색 갖고 싶어.
나는 대한민국!
이제
하고 니는 이거네, 연한 거. 그리고 어, 이거 두 개 남았는데 이것도 우리가 나누자고 하면 싸움 나니까 엄마 아빠 드리자. 이거는 엄마, 이거는 아빠. 이거는 매직큐브 같고 이거는 압력, 압력판 같네. 이거는 엄마, 이거는 아빠. 우리가 여태까지 본 보물 삼 호 말랑이를 소개해드릴게요.
우와, 나 슬라임 세 개.
내 역시 말랑이 많아. 한 번씩 벌, 번갈아 가면서 소개해드릴게요.
오빠부터 해봐.
입이 팝잇 있고 어몽어스 팝잇이에요. 소리도 엄청, 엄청 좋아요. 에이에스엠알. 어, 소리 좋죠? 이번에 하연아 니도 한 개 소개해봐.
저는 오빠랑 똑같이 어몽어스가 있는데 지금 그 어, 색깔이 달라서. 자, 자, 이게 뒷면은 좀 소리가 안 나네요.
그럼 오빠가 한 개 더 소개해볼게.
응.
슬라임이야. 슬라임도 말랑이 종류 중에 한 개지. 느낌도 엄청 좋고. 짜잔, 쭉쭉 늘어난다고.
이번엔 나 차례야? 음, 이번에는 난 컵케이크 팝잇을 해볼래. 일단은 이거는 앞면, 뒷면도 소리가 잘 나. 자, 일단 이건 많이 썼기 때문에 소리가 얼마나 좋은지 봐봐야겠다.
너무 좋다.
네, 대박인데. 근데 오빠를 따라잡을 순 없을 거야. 이 드르륵이 가능하다는 원통 팔 동그라미 팝잇이 있다고. 드르륵이 뭔지 아시나요? 한번 드르륵을 알려드릴게요. 드르륵은 드르륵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개 마지막.
이제 나 차례. 저는 이렇게 쬐끄만 팝잇이 있습니다.
하인아, 두 개씩 소개, 아, 세 개씩 소개해보자. 이러다가 밤 샐 것 같아.
일단 나 세 개 해.
응, 빨리.
저는 이렇게 쬐끄만 하트 걸이가 있고, 이번에는 딸기에 이렇게 소리 잘 들어보세요.
방구 소리가 나네요. 저희 동생 방구 소리죠. 오빠 방구 소리.
자, 이제 한 개 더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이게 있어요. 핑크 만두 말랑이 이렇게 소리를.
저도 소개, 세 개나 소개해볼게요. 이 그때 퍼피인데 이게 똥구멍이 터져가지고 똥구멍 수술을 했답니다. 퍼피. 또 슬라임. 아, 아주 발음이 좋죠? 슬라임. 오케이, 굿점. 공개하자면 제 영어 이름은 레오입니다. 레오 굿잡. 발음 슬라임. 오케이. 이거 랩도 잘 돼요. 랩. 오요 랩.
그 다음 저는 영어 이름이 줄리안.
아, 나 한 개 더 남았어. 오케이, 줄리안. Adult.
Oh my god.
이거는 다람쥐인데 이것도 안 들어가. 왜? 이건데 수술을 했어요.
이제 나 차례. 저는 이렇게 원래 병아리가 있었어요. 병아리 말랑이. 근데 일단 이쪽에 눈이 있었고 눈이 있었고 입이 있었는데 근데 눈이 다 지워졌어요. 그 다음 제가 이게 두 개걸
맛있는 게 묻었네요. 떡볶이 같아요.
응? 네.
네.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네. 다음 제가 제일 싫어하는 짜잔 색깔이 바뀌는 건데 잘 보시면 약간 블링블링한 게 있어요.
이거 하윤이, 유나윤이, 아, 하윤이가 이걸 저한테 준다고 했는데 저는 동생이기 때문에 사, 사양했습니다.
내가 언제? 근데 아, 뭐야? 어떡해.
이제 제가 또 소개해볼게요.
자,
이거는 그때 제가 혼자 가서 사천 원을 모았어요. 근데 아빠가 사천 원을 또 주셔서, 아, 삼천 원을 또 주셔서 삼천 원짜리를 알파에서 사게 됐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 fidget spinner 기능도 있고, 또 버블, 버블 팝이.
제가 똑같은 게 있어요.
오, 소리 좋죠? 그 다음에는 하연이가 시, 싫다고 했던 이 색깔이 바뀌는 컬러볼, 아, 컬러볼.
이번에는 제가 제일 아끼는 요
이제 하연아, 네가 다 소개해.
늘어나는 그 모찌가 있고요. 그 다음 어딨죠? 바나나 모찌는 손이 쫙, 그 다음 다리가 쫙 일어나고,
어우, 찢어진. 니보다 유연하네.
이번에는 오빠가 사준 이렇게 누가 한 입 먹었는지 알죠?
이거는 저가 먹었습니다. 그리, 그리고 냄새는 별로예요.
아니. 자, 근데 이쪽에 누가 먹었을까요? 저는 아는데 누구냐면 우리 아빠예요. 우리 아빠 먹고예요. 냄새는 아주 안 좋습니다. 그 다음 이 피자 스피너가
피자 스피너, 피자 스피너. 먹는 거죠, 피자 스피너.
피자가 아니라 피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게 잘 돌아가고 여기에 팝잇 기능도 있어요. 이거는 이쪽 부분, 원래 이쪽 부분은 팝잇, 팝잇을 누르잖아요. 이쪽 부분으로 눌러야 더 잘 눌립니다. 어,
자, 이번에 오빠랑 똑같이 저는 있는데 저는 수술을 안 했습니다. 그 다음 이쪽에 걷는 데도 있습니다. 그 다음 글로벌스.
네.
이제 저도 한번 소개해볼게요. 이번에는 아까 전에 아빠가 사주셨던 이 반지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문어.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태양에서 분
이 문어 미니 팝잇이죠. 이거는 하인이랑 거래할 때 바꿨어요. 그때 말랑이 거래도 할 거니까 지켜봐 주세요. 하인이가 사준 찌그러진 여드름 팝잇.
<laughs> 같아요. 근데 잘 보시면 그 눈구석이.
이거는 만두 똥소리. 또 저가 저게 좀 많아요. 저게 좀 많거든요. 그때 엄마 아빠가 사준 이건데 very very good. 이거는 카우보이. 또 글로벌스. 여기는 보세요. 저희가 이거를 글로벌스라고 알고 샀는데 엄청 다릅니다. 안에 있는 속 내용도 다르고 지금 이거 불량으로 하는 것 같아요. 여기에 여기는 글로벌스로 써있는데 그 보세요. 여기 글로벌스라고 써있죠. 여기는 글로벌스라고 안 써있어요. 괜찮아요. 하, 대망의 완두콩인데 보십시오. 새쌍둥이 말랑입니다. 만듭니다. 왜 이거는 좀 진한 게 완두콩이고 짝 노짝퉁이고 짝퉁. 이거는 동생이 줬어요, 방금. 어, 이거는 너무 뻑뻑해요. 이것도 저 건데 그나마 나와요. 그나마. 정말 그나마 나와요. 마지막으로 얼굴 사라진 과일 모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뽀윤남매 보물을 소개해드렸는데 재밌었나요?
오빠, 우리 이제 좀 더 아끼면서 잘 놀아보자.
그래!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